라인하르트님, 어렸을 적에 제 방에는 당신의 포스터가 걸려 있었습니다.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가봅시다. 일단 정면 대처하러 갈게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확인요.
겐지는 뒤로 들어가서
한 명 따이면 저 바로 돌진할 거예요. 화강 조심.
오케이, 오케이.
아, 화강이 아니야.
아니 아니야. 따이기 기다리지 말고 바로 돌진.
오른쪽에 뭐 있다. 오른쪽에 뭐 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각 보이면 바로 각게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라인 있다.
파르시 빨대요 계속.
흰근행이 빠지고.
오.
왼쪽에 보였어요 형님. 왼쪽에 이 층 입구 왼쪽에.
우리 라인 라인 커버 라인 커버.
못 물었어, 못 물었어. 약간 맞고, 오케이.
루시우 다운.
루시오 커 들어가요. 루시오 들어가 버려.
우리 라인 커버 라인.
저 죽어요, 저 죽어요.
맞아.
라인, 라인 죽어요.
괜찮아. 자리야 자름 자리야 자름.
말끔히 치료해드리.
라인 부활돼요?
강해졌습니다.
부활 좀. 밑에.
어디 어디. 오케이.
정면에 정면.
오케이. 들어가도 되나?
소리 늦게 왔어.
라인 돌진. 나이스. 바로 거점 들어가요. 힐러 둘밖에 없어.
아, 힐이 안 들어.
메르시.
뒤에 겐트 뒤에 겐트.
힐이 안 들어와.
뒤에 뒤에 뭐 있다.
메르시 컷, 메르시 없고.
라인. 오케이 오케이. 겐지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끝.
루시오.
뒤에 트레이스 뒤에 트레이스.
트레 다운 트레 다운.
트레 컷. 라인 케어 중. 형님 위치 좀.
자리에 온다. 자리에 온다. 마이너스.
요?
형님 위치 좀.
어, 잘 누웠다.
나이스. 겐지부터 겐지부터 겐지 다운.
겐지도 누웠다.
나이스.
컷.
누가, 누가 비벼.
트레 확인.
메르시 컷이요. 걔네 못 들어와요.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나이스. 파르시 앞에 나갈게요.
예, 리스폰 꼬였어요.
궁극기가 준비됐습니다.
엄호해주세요. 강해지는 주문을 걸었어요.
백글자.
겐지 겐지 볼게요. 겐지
어 나이스.
오케이.
잠깐 케어 중.
화물, 화물 내가 이렇게 자리아가 나가.
제가 왔어요.
그, 에너지 좀 채우고.
공격력 증폭.
발키리 들어와 있어요 지금.
비켜라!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아나님도 살짝 그 화물 앞으로 나가서 잘 보이게 힐해도 될 것 같아.
어 형님 빨대 끊겼다. 형님 뒤로 뒤로 뒤로.
어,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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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미안.
화물, 화물, 화물 겐지가 비비고 있어요?
자리를 이쪽으로. 자리 이제 빼꼼 빼꼼.
겐지 없어, 겐지 없어. 상대 겐지 없어요.
렙토라 시스템
발키리
방벽 주문 돌진할게.
가
있거든요 일단.
좀 더 다리 지나가서.
예, 가자 가자 가자.
용검, 용검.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돌진할게.
맥크리 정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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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있다. 아니다. 겐지 케어 케어 중.
망치 서로 없어요? 메르시.
아, 맥크리, 저 형광을 어떻게 맞추지?
저 제압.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좀.
예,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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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살림 겐지 살림.
내가 데리고 갈게. 이 라인 내가 데, 내
모두 함께 싸웁시다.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메르시
확인 나이스 컷.
뒤에 겐지 살아있어요.
확인.
루시우 낙사 조심.
나이스 컷.
좀 비비고 있어요, 루시우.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성벽 외곽, 성벽 외곽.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아나 케어 중.
이 층 올라가요, 맥크리.
메르시 컷.
석양 뒤, 석양, 석양.
뒤석양, 뒤석양, 뒤석양.
아이고.
힐러 다, 힐러 다, 힐러 다 했어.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쟤네 없어요.
화물 먼저 밀어야 돼, 화물 먼저 밀어야 돼.
나이스.
나이스.
아, 일단 내가, 일단 내가 밀었어요.
나이스.
리스폰, 이- 이러면 리스폰 빨라서 이득이에요. 리스폰 빨라서 이득. 저는 케어로 갈게요.
왼쪽에, 왼쪽 조심. 짤.
나이스 컷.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정면에 맥크리.
육팔 대요, 계속 형님. 라인 케어 할게요, 잠깐.
어, 뭐야.
다시 파라 케어.
망치!
와, 기간 우리 라인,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라인 케어 잠깐 할게요. 라인 케어 잠깐 할게요.
괜찮아, 괜찮아. 나 살 수, 살 수.
형님 어디? 형님 어디?
메르시 없어요. 상대 메르시 없어.
겐지 자요, 겐지 자.
확인.
상대 메르시 없어요.
겐지 컷, 겐지 컷. 겐지 케어 중. 잠깐, 잠깐, 겐지 케어 끝. 파라 케어 중. 자리 화물, 자리 화물, 자리 화물.
석양 빠졌다.
아나 케어 중, 잠깐. 다시 파라 케어 중.
메이 나왔어요, 메이.
끝나지 않았어요.
지원 감사드립니다. 지점 확보 중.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화물 자리야.
확인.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메르시 짤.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자리야 잠깐 조심. 왼쪽에 개피.
다 컷이요, 다 컷.
나이스.
종료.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